안녕하세요. 페이스북 인스타 광고 교육, 즉 가게 혹은 매장 홍보를 맡은 정하선입니다. 제 소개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숨고나 크몽을 통해서 영업직 혹은 가게 홍보 혹은 쇼핑몰 페이스북 인스타 광고 운영 혹은 오류 해결 과외를 진행 중에 있는 프리랜서 정하선이라고 하고요. 저는 일단 광고 화면으로 바로 들어가서 광고적인 부분을 바로 설명드리기보다는 이 가게 혹은 매장 홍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광고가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이후에 광고 전 준비 사항까지도 이번 시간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가게 혹은 매장 홍보 같은 경우에는 인기 게시물로 먼저 만들어야 되는 게 최우선이고, 인기 게시물로 만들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좋아요, 댓글, 그 다음 게시물 공유, 복합적인 점수로 이제 인기 게시물에 위치하게 됩니다. 근데 상단에 위치하는 것, 즉 내가 게시물을 올릴 때 건 태그, 예를 들어 저희가 게시물을 올릴 때 맛집, 곱창, 서울 맛집 이런 식으로 태그를 걸어서 올렸어요. 근데 해당 샵 태그, 이 태그를 사람들이 검색을 하였을 때 이제 인기 게시물 상단에 위치하기 위한 광고를 저희가 집행하는 거예요. 이 진행하는 광고는 게시물을 홍보하는 부분이고, 즉 게시물을 광고하는 부분이고, 이 게시물의 노출량을 저희가 돈을 써서 늘리는 겁니다. 노출량이 많아야 당연히 좋아요와 댓글, 공유를 받겠죠. 그래서 이런 노출형 광고를 진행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저희가 네이버나 다른 플랫폼과는 다르게 이제 노출형 광고라고 해서 저희가 예를 들어 1예산 3,000원에서 5,000원으로 설정을 하면 무조건 금액이 나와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클릭당 금액으로 나갈 텐데, 이제 인스타 페이스북 광고는 노출형 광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1예산은 이 정도 설정하시면 무조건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광고 전 준비사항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간혹 계세요, 이런 분들. 혼자서 이제 계정을 홍보하거나 광고를 하시다가 갑자기 계정이 정지가 돼서 이제 본인 명의로, 그러니까 이제 본인 명의로 새로운 아이디를 생성을 해서 또 광고를 진행하시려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그러면은 다 걸려요. 적발돼요. 그래서 동일한 명의로 새로운 아이디를 만드시는 거 추천 안 합니다. 그냥 새로운 명의의 새로운 아이디가 꼭 필요해요. 두 번째, 이제 간혹 모바일로 광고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간혹이 아니고 대부분 모바일로 광고를 하시는데 PC로 광고를 하셔야 좀 더 세밀하고 효율적인 광고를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광고 만드는 부분에 들어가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로그인하고 로그아웃 할 수 있는 페이스북, 인스타 아이디. 이런 분들도 꽤 있어요.
로그인을 아이디 비밀번호를 몰라서 찾거나 헤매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꼭 이거 두 개 로그인, 로그아웃 둘 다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다섯 번째, 본인 명의의 신분증 사진. 이거는 계정이 정지될 경우 제출하기 위한 건데 항상 모바일에 하나, PC에 하나 꼭 넣어놔 주세요. 얘는 꼭 한 번쯤 필요해요. 이제 페이스북, 인스타 광고 자체가 너무 이제 안 좋게 활용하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꼭 신분 인증을 하라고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광고를 진행 중에 항상 광고가 잠깐 비활성화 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검토, 본인의 신분을 인증해 주세요 해서 사진을 제출하라고 해요. 그때 이제 저희가 준비한 신분증 사진을 제출하면 됩니다. 여섯 번째, 이제 이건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광고할 영상, 즉 저희가 이제 고객들한테 광고할 영상 게시물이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비율이 9대 16이셔야 돼요. 이거는 일단 인스타, 페이스북에서 정해준 비율이에요. 이 비율을 안 하셔도 되긴 해요. 근데 게시물이 잘리거나 동일한 비용을 써도 노출량이 좀 적어질 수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노출 위치별 이 규정, 그러니까 비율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비율은 무조건 9대 16이고, 아, 죄송해요. 릴스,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비율은 무조건 9대 16이에요. 영상 비율이. 그리고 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20초 이내의 영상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15초 이내의 영상, 120초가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15초에 멈춰요. 잠깐. 아마 스토리 광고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영상이 스토리로 나오는데 이제 15초 정도 진행하다가 갑자기 화면이 어두워지면서 더 알아보기, 영상 더보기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고객이 더보기를 눌러야 더 볼 수 있는 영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120초짜리는 15초를 넘기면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스토리 광고 같은 경우에는 15초 이내의 영상을 준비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혹은 9대 16의 사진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피드에 노출할 거다. 그러면은 피드 같은 경우에는 1대1 사진이나 4대5의 영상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제가 방금 설명해 드린 거고, 촬영을 할 때 핸드폰 카메라 촬영 시에 그 카메라 설정에 이제 비율을 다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설정 후에 촬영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이것도 방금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일단 광고를 진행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광고할 영상이나 광고할 사진의 퀄리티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 더욱더 사람들이 좋아요가 많이 눌리고 댓글을 많이 달아서 노출이 그만큼 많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준비해 주시고 광고를 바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광고 계정 만들기와 그 광고 계정과 페이스북 페이지 그리고 인스타 페이지를 연동하는 부분까지 오늘 수업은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처음에 이 business.facebook.com에 들어가신 다음에 계정 생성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정 생성을 해주셔서 들어오시면 돼요. 자, 처음에 이거는 제가 이제 대행을 맡아서 하는 분인데, 일단 처음에 저희가 그 계정 만들기를 진행을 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디로 들어가시냐? 모든 도구라고 여기 있습니다. 모든 도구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이 이제 페이스북 인스타 광고에서 이제 새로 화면을 만든 부분이라 저는 이제 9 버전으로 들어갈 거예요. 가서 이제 광고를 진행하는 설명을 드릴 거고, 전 버전이 좀 더 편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모든 도구 누르시면 이렇게 탭들이 나와요. 여기서 이벤트 관리자 들어가 주세요. 이거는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상관하지 마세요. 그리고 좌측에 짝대기 3개 하나 더 있어요. 요거 눌러주시고 비즈니스 설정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은 지금 저는 사람이 있으니까, 지금 저는 모든 게 연동이 돼 있어서 지금 모든 화면이 다 보이는데, 사장님들께서는 이 자산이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처음에. 그래서 일단 사람의 본인 이름이 있는지 체크를 하시고 바로 페이지 왼쪽에 여기 계정에 페이지라고 있습니다. 이 페이지는 페이스북 페이지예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운영하고 계신 페이스북 페이지가 없으시면 여기 추가 누르셔서 새 페이지 만들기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페이지 만드는 건 전혀 안 어려워요. 그냥 카테고리 선택하고 여기서 필요한 정보들 입력해 주는 거라 어렵진 않고요. 기존에 페이지가 있으시면 추가해서 페이지 추가 눌러주셔서 본인의 페이스북 페이지 이름 넣어주셔서 페이지 추가 눌러주시면 여기 페이지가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이제 연동을 또 해야 돼요. 이 사람과 연동을 또 해줘야 돼서 페이지 들어가셔서 페이지 추가하신 다음에 사람 추가 눌러주시고 여기 왼쪽에 본인의 이름이 뜰 겁니다. 눌러주시고 모든 권한을 주겠다 라고 맨 아래 여기 모든 항목 있으시죠? 다 켜주고 할당 눌러주시면 여기 페이지 아래 본인의 이름이 들어가실 거예요. 두 번째, 저희가 페이지를 만들었고 세 번째 광고 계정을 만들 거예요. 광고 계정 클릭해 주시고 광고 계정 지금 여기엔 아무것도 없으실 거예요. 여기서 여기 추가 있으시죠? 추가 눌러주시고 새 광고 계정 만들기 해서 광고 계정 이름 뭐 테스트라고 저는 할게요. 그 다음 시간대는 아시아 서울. 통화는 얘는 원화로 하시게 되면은 원화로 설정 시에 저희가 광고비를 결제를 하잖아요. 해외 원화 변환 결제 수수료가 부과가 돼요. 그래서 이게 한 3% 정도 됩니다. 저는 이거를 아끼자 위주라 애초에 원화 통화 설정 시 달러로 설정을 합니다. 이거는 한번 정해놓으면 변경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통화를 꼭 미국 달러로 설정해 주시고 다음 눌러 주셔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다음, 그 다음에 여기 내 과정에 내 이 광고 사용 대상, 내 비즈니스 만들기 해 주시면 이제 광고 계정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잠시만요. 이게 제가 오류가 나서. 네, 그래서 이렇게 광고 계정이 생성이 되고, 여기서 또 기존에 아까 페이지에서 여기 페이지 있죠? 사람 추가한 거와 동일하게 이 광고 계정에도 본인의 권한을 줘야 되니까 사람 추가 눌러주시고 여기 왼쪽에 사람 눌러주시고 전체 관리 권한 다 켜주시고 할당 눌러주시면 본인의 이름이 여기에 또 나타납니다. 여기서 잠시만요. 자산은 필요 없고, 네, 그렇게 해서 저희는 일단 페이스북 페이지 만들었고 광고 계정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저희는 인스타에 할 거니까 인스타 계정 있죠. 여기 인스타 또 계정이 있습니다. 해서 여기서 또 추가 눌러주셔서 여기서 로그인 해주시면 여기에 뜹니다. 똑같이 이렇게. 이거는 지금 저의 이제 대행 문제라 이거는 상관 안 쓰셔도 되고, 로그인을 하시면 이게 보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느낌표, 화살표 느낌표 이런 것들이 안 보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인스타랑 광고 계정이랑 또 연동을 해줘야 돼요. 왜냐면은 이 광고 계정에서 저희가 이제 인스타를 또 광고를 할 건데, 얘네를 연동을 해줘야 인스타그램 계정이 광고 계정에서 또 활동을 잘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인스타 계정 추가하신 후에 자산 추가 눌러주셔서 저희가 만든 광고 계정 하나 있죠. 여기 테스트에 저 같은 경우 테스트죠. 추가 눌러주시면 자산에 이렇게 광고 계정이 추가가 될 겁니다. 여기 사람 파트너 연결된 자산 있어요. 그래서 여기 연결된 자산 누르면은 여기에 본인 이름이 뜨고요. 자, 다시 왼쪽 맨 위에 사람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저는 모든 걸 연동을 했잖아요. 인스타그램 계정과 광고 계정, 페이지, 그리고 이 사람 본인한테 권한까지 다 부여를 했어요. 근데 혹여나 여기에 본인이 추가한 것들이 안 나오게 되는 경우에는 여기 사람 누르시고 자산 추가 누르시면은 넣을 수가 있어요. 다시. 그러니까 여기서 저희가 연동을 안 했더라 하더라도 여기 사람에 들어와서 연동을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새로운 페이지나 이전 페이지 해서 페이지 연결 따로 할 수 있고 광고 계정 따로 할 수 있고 인스타그램 계정 이렇게 따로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다 연결해서 변경 내용 저장하시면 본인이 관리할 수 있는 페이스북 페이지, 인스타그램 계정, 광고 계정 이렇게 세 개가 보이시면 돼요. 페이스북 페이지, 인스타그램 계정, 광고 계정 해서 이렇게 다 되셨으면은 저희는 세팅은 끝난 거예요. 광고 계정과 인스타그램 계정, 페이스북 페이지 이렇게 연동이 잘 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바로 기초 세팅이라고 해요. 그리고 저희는 이거에 대해서 본인에게 모든 사용 권한을 사용할 수 있게 권한도 부여를 완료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연동이 다 됐으면 이제 저희가 다음 시간으로 넘어갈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만 해주셔도 처음에 잘 해주신 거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저희가 광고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광고 만든 걸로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저희가 분석 이후에 새로운 광고 생성 시에 좀 집약적으로 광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집약적인 광고 방법의 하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광고를 어느 정도 돌린 이후에 쌓인 데이터를 이용한 타겟을 또 생성해서 그거에 대해서 또 광고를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만 설명드릴 거니까 오늘 고생 많으셨고 이제 다음 시간에 바로 광고 만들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